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자, 오늘 평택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? 평택시도 꽤 괜찮은 곳입니다. 왜냐하면 한 번에 서울로 올라오는 단가가 기가 막히게 좋죠. 그러나 그게 많이 나오는 건 아니죠. 그것은 운입니다. 히히. 자, 여기 송탄역 근처에 롯데시네마 찍어놨고 송탄 출장소 찍어놨습니다. 그쪽이거든요. 그쪽에서는 무조건 올라올 수 있어요. 수원이라든지 뭐 화성이라든지 다 올라올 수 있습니다. 너무 늦은 <laughs> 시간만 아니면. 이, 이. 자, 이번엔 비전동 여기 뉴코아 찍어놨는데요. 평택시청 위에 이제 뉴코아 저기 보이시죠? 자, 저쪽 박스 안에서 충분히 나오실 수 있네요. 자, 비전동 소사벌입니다. 소사벌 전쟁 아닌데, 전쟁이 아니고 제가 소사벌 한번 갔었죠. 자, 소사벌에서도 충분히 나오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때 일산을 잡고 나왔었죠. 참 고생했던 기억이 있네요. 월요일이었어서. 으아. 자, 동삭동 평택법원 찍어놨는데요. 평택법원 앞에 여기 단홍 뭐 보이시죠? 그쪽 안에 박스 있습니다. 그쪽에서는 소사벌하고 가깝기 때문에 바운드 잡으시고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합정동 조개터 잡아놨는데요. 자, 조개터 여기는 이제 낮은 건물들이 있고 그래도 여기 탈출할 수 있는 콜 충분히 나옵니다. 그래도 뭐 서울로 한 번에는 못 나와도 하여튼 연계로 해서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평택동 평택역 찍어놨죠. 평택역 앞에 이쪽 보이, 메가박스랑 이쪽 보이시죠? 자, 그쪽에서도 서울로 올라오는 콜 충분히 나오고요. 그리고 안 될 것 같으면 서울로 올라오는 기차도 새벽 늦게까지 있어요. 히히히. 자, 용이동 평택대학교라고 찍었는데 저기 다이소랑 채선당 보이시죠? 그 노브랜드까지 저쪽 안에 이제 저 밑에 쪽이 박스거든요. 그래서 이쪽 근처 가시면은 충분히 연타로 이렇게 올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평택시 포승읍입니다. 포승읍 중에서 이제 남하다 찍어놨는데 여기 포승공단이에요. 여기 공단에서 회사원들이 이제 평일에 많이들 올라오거든요. 자, 그러나 주말에는 조금 조용한 곳입니다. 히히히. 무조건 평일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확실히 안전하고. 자, 이제 안중읍 여기 밑에 제가 성심병원 찍어놨는데 전 성심병원 근처에서 항상 콜을 타고 나왔기 때문에 성심병원을 찍어놨고요. 안중 버스터미널 이쪽 안중읍 여기도 매우 괜찮은 곳입니다. 전 항상 여기서는 탈출을 잘 했었네요. 자, 여기 청부읍사무소도 찍어놨는데요. 저 청부읍 여기 들어가서 읍사무소 이쪽에서 한번 오산 나오는 콜 잡고 나온 적 있거든요. 여기도 좀 괜찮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저는 역시 지역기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댓글로 조금 평택 지역 기사님들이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평택에서 한 번에 올라오는 콜도 당연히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오산, 화성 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위로 한 칸 한 칸 올라오시면서 매출 찍으시면서 올라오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일 거고요. 자, 그래서 뭐 꼭 위험해서 안 가는 것도 한 번쯤은 가보셔도, 그리고 평택역에 우선 기차가 새벽 늦게까지 있어요. <laughs> 한번 놀러 가보세요. 평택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. 자, 그럼 이만 안녕.